이스라엘의 지상군 투입이 시작될 경우 변수로 꼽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하마스의 땅굴로 가자지구 아래 또 다른 도시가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스라엘군이 이천십사 년 공개한 영상으로 가자지구에 있는 모스크 내부에서 문 하나가 발견됐는데 바로 하마스 땅굴 입구였습니다. 같은 해 이스라엘군이 촬영한 또 다른 영상에는 땅 밑 여기저기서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하마스 대원들이 포착됐고 땅굴 내부에서 발견된 오토바이들을 끌어올리기도 합니다. 이스라엘군이 이천십사 년 땅굴 서른두 개, 이천십팔 년엔 열일곱 개를 찾아 파괴했지만 하마스는 계속해서 땅굴 파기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لدينا اليوم مئات الكيلومترات من الأنفاق تحت الأرض. لدينا مئات كثيرة من غرف التحكم والسيطرة والقيادة تحت الأرض وفوق الأرض.
이스라엘군이 작성한 땅굴 지도를 보면 가자지구 북부 가자시티를 중심으로 삼 거리, 사 거리는 기본이고 오 거리까지 만들어 지하에 미로 세 개를 구축해놨습니다. 하지만 하마스 땅굴의 전체적인 구조와 길이는 여전히 확인되지 않아 이번 전쟁의 주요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에스비에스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